어우, 물이 흘러. 물이 좋아.
아, 여기 안에 들어가서 출입 금지. 아,
음.
음, 문제가 아닌데?
야, 뭐야? 음.
어이.
음.
엄마 여기 있어.
이렇게 연결되는 거였어? 물이. 아, 도덕산공원 다시 왔다.
아, 아빠 돈 많이 왔어. 이제 가요. 어,
뭔 소리해. 이제, 이제 방금 막 도착했는데.
이제 가요.
아유,
힘들다잖아요.
경치가 참 좋아요. 음.
우와, 이, 어떻게 이런 한국에서 무궁화 피는 거 처음 알아.
처음 보는 식으로 얘기를 해. 진짜 처음 봐?
네, 한국에서는요.
많이
똥 딴 내가 한국에서 무궁화. 내가 지금 한국에서 무궁화 본 적 없거든요.
여기는 바로 도덕산 무궁화. 아,
아빠?
와우.
엄마? 뭐야? 할아버지라도 많이 보자.
와. 뭐야, 예건이는 벌써, 벌써, 벌써 입에 밥이 들어갔어? 응? 예건이는 벌써 입에 밥이 들어가?
네.
이야. 한번 내비두지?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은데?
아니,
조금만 더 기다려라. 조금만 기다려. 아유, 보글보글 맛있겠다.
아니, 여기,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아,
여기다가 좀
아, 건졌다. 애들 살 좀 다 떼주고 내가 먹을 게 없어. 애들 다 떼줘가지고. <laughs> 와, 란지다. 넌 왜 고기나 먹고 네 머리카락을 먹고 그래?
근데 말도 안
어우, 예건이 진짜 잘 먹어. 응? 예건이 먹는 것 봐.
저 먹고 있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치즈해가지고.
뭐가 치사해.
딸린 이게 뭐가?
좀 더 줄게. 근데 많지는 않네, 고기가.
소자잖아요.
음.
몇 갠데요?
소자라서 그런가?
난 에이, 진짜 해야죠, 진짜.
우리 애들하고는 진짜 그게 아니라 우리 원래 이런 데서 와가지고서는 밥을 좀 비벼 먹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좀 안 하는 것 같아. 음. 보통 다 밥까지 비벼 먹고 그러지 않나? 응?
그래, 맞아.
음, 밥도 좀 한번 비벼 먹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음, 아우. 응? 아우.
괜찮아, 이건 떡볶이니까.
어, 이제 끝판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지금. 응?
떡?
어우.
아니야, 나 말고.
역시 감자탕은 들고 먹어야 이게 진짜야, 진짜.
이
손으로, 손으로 딱 마디를 딱 절단해가지고 딱 먹어줘야 이게 진짜 먹는 것 같은 느낌? 음.
이건 떡볶이야.
음.
알아?
음. 역시 진짜 먹는 느낌이야.
알아서 분명히 그건 떡볶이긴 해.
먹방 촬영이잖아, 먹방.
우리 아빠.
응?
제발 고상한 것만 노리세요.
아, 뭐 고상한 거야.
이런 건 안 돼. 음, 나 이런 거 원치 않아.
리얼리티가 살아있어야지, 리얼리티.
그래도 이런.
응? 끝. 와. 은이만 빼고, 어? 은이만 빼고 다 먹었어. 응? 은이만 빼고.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